반갑습니다, 코너님들. 자, 오늘 제가 부득이하게 채널을 좀 이전하게 됐습니다. 채널을 앞에 이제 제가 영상을 찍다 보니까 제 목소리가 원체 이제 좀 톤이 굵다 보니 배경음악을 좀 깔게 됐는데 그게 문제가 좀 된 것 같습니다. 자, 음악을 깔다 보니까 제 채널 자체가 음악 이제 분류 자체가 음악으로 분류된 것 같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게 추천 채널에 보면은 전부 다 음악 채널에 지금 올라가 있거든요. 채널이 한번 분류가 되면은 다시 이렇게 돌릴 수가 없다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배경음악을 이제 빼고 영상을 올려야 될 것 같은데 이걸 다시 시작하려니까 어차피 알고리즘 자체가 음악으로 분류돼 버리면은 다시 돌아오기가 힘들다더라고요. 그래서 부득이하게 좀 이전하게 됐습니다. 일단 사과 말씀드리고요. 앞으로도 계속 들어오는 코인들 소개시켜 드릴 거니까 밑에 설명란에 다시 판 유튜브 채널 링크를 달아 놓을 거니까 번거롭지만은 한번 좀 이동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쪽에는 구독 취소하시면 됩니다. 제가 요거 어지간하면 유지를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이제 문제는 이제 기존 시청자들은 들어오실 수 있지만은 신-, 신규 시청자들이나 이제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못 보게 되더라고요. 여기 보시면은 전부 다 음악 채널이라 음악을 듣는, 들으시는 분들이 뭐 에어드랍에 관심이 있겠습니까? 일단 이게 알고리즘 자체가 이렇게 형성이 되다 보니까 제가 배경음악을 깐 게 실수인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부득이하게 좀 이전하게 됐습니다. 사과 말씀드리고 링크 달아놓으신데 제 채널을 계속 보시고 정보를 얻으실 분들은 좀 이전을 좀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일단 사과 말씀드리고요. 죄송하게 됐습니다. 이상입니다. 새로운 채널에서 뵙겠습니다.